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퀸 혜미킴입니다. 현재 지금 혜미킴은 혜미킴TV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 오랜만에 제가 직접 영상 60대 초반 중년 아줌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환절기에 감기를 우리가 많이 앓고 있어요. 여러분도 감기 안 앓으셨어요? 독감 주사 다 맞으셨나요? 감기를 제가 이번에 겪고 나서 또 느낀 게, 이게 저희가 이렇게 몸을 보온을 많이 잘해야 되는데 많이 놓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얘기하는 중에 저는요, 향수 좀 약간 오늘 좀 기분 좋게 여러분과 함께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뿡뿡 뿡뿡 오후 샤넬 19입니다. 하고 이제 쟤는 이 곰돌이는 30년 된 제 친구입니다. 제가 나이는 이렇게 있어도 마음은요 소녀 같기도 하고 또 개구쟁입니다. 말괄량입니다. 그래서 말괄량이 할머니로 영원히 남을 거고요. 여러분께 감기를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제가 일전에도 한번 드렸는데, 감기 한번 걸리고 났더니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 있죠. 와, 그럴 때 정말 목소리 이렇게 건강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플 때 그 이면에 건강에 대한 감사함이 딱 떠오르는데, 인간이 이렇게 망각 동물이라 또 지나고 나면 몸 관리를 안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몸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이 몸이 안 아파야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고 이 몸을 잘 운전을 하고 가야 되는데, 잘 알면서도 한번 고장이 나야 정신 차리는 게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좌우당간 우리가 60대가 넘으면 어쩔 수 없이, 지금 올해도 지금 한 달하고 조금만 있으면 벌써 12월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한 해가 가잖아요. 거의 한 50일 남았나? 끔찍하네요. 여러분 한 살 먹으니까 끔찍하죠? 그래요. 매번마다 끔찍하다 끔찍하다 하면서 한 살을 짝짝 먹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한 살 딱 먹으려고 할 때 한두 달 전에 그렇게 아픈 것 같아요. 몸이. 지금도 사실 막 뼈골도 사근사근 왠지 그래요. 늙느라 그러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한 게 뭐냐면, 집에 있을 때도 그렇고 우리는 이렇게 이 머리 있잖아요. 머리의 온도를 잘 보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모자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모자를 활용하는 방법, 모자를 사서 쓰면 되죠. 쓰면 되는데, 이 모자는 어떤 디자인일까? 저 모자는 어떤 디자인일까? 뭐 이런 등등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혜미킴이 갖고 있는 거 한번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게 집에 있을 때도 헤어밴드 같이 이렇게 따뜻하게 하고 있고 이러면 훨씬 나아요, 체온이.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레몬을 썰어가지고 그냥 레몬청 아니고 그냥 썰어가 설탕 재놨다가 그냥 하나씩 무조건 타서 수시로 마셔주고 하니까 조금 요 근래들은 나은 것 같아서 이런 걸 여러분께 알려드려야겠다 해서 찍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모자 이거는요 꽤 오래됐는데 뭐 어쩌지 구해졌는데 헤어밴드인데 너무 따뜻해요. 이건 뚜껑이 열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 머리가 짧아요. 요즘 이런 흰머리가 생기더라고요. 와, 이제 제 맛이 갔습니다. 완전히 이제 갑니다. 저기로 이제 할머니로 쭉 갑니다. 이제 이 모자예요. 이거는요, 앙고라거든요. 산지 이게 지금 한 4, 5년 된 것 같은데, 그런데도 괜찮죠. 근데 약간 하얀 세월 지나면 색깔은 좀 바른 것 같은데, 이렇게 귀요미가 달려있는 요런 이제 앙고라 같은 거 여러분 쓰시면 어때요? 요런 거 눈에 띄시면 골라서 한번 제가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고 고르세요. 질감 같은 거 이런 것도 있었고요. 또 똑같은 앙고라인데 이것도 단색이에요. 같은 집에 샀었는데 문제는 이건 이렇게 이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내서 이럴 때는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또 짤뚱하면서 약간 이렇게 좀, 근데 이제 천이 질감이 고급지니까 이렇게 해서 어때요? 옆모습, 앞모습 괜찮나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색다르게 하고 싶다 그래서 꼭 요거 요런 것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형태가 틀려도 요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요렇게 귀 있는 데를 요렇게 옆으로 또 이렇게 좀 해보면 또 다른 느낌이 나요. 이게 디자인이라는 게 선과 실루엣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든지 요렇게 하면은 또 다른 느낌, 여기 붙인 거다, 그죠? 뭐 요렇게 해서 또 쓰기도 하고요. 지금 두 가지 소재는 앙고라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좀 특이한 거, 이거는 지금 옷차림이랑 잘 안 어울리는데 잠바 같은 거 입고 갈 때 이렇게 여기 어디서 하나 구했습니다. 옛날에 이거 있잖아요. 비행기 타고 뭐 이렇게 그 뭐지 2차 전쟁 때 그 공군들이 쓰는 거, 이렇게 전투 때 쓰는 것 같은 뭐 재밌는 것도 집에 있을 때 한 번씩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들이 나 생일이라고 그때 사준 건데 이거 완전히 선모선마 같은 건데 이게 무슨 rabbit, 무슨 lambskin 무슨 털인데요. 토끼 털인데요. 이게 너무 웃기죠. 약간 막 선모선마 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여기 리본을 가운데 끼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쉬폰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귀엽게 한번 해봤어요. 이거 따뜻하게 되게 따뜻해요. 색깔도 이쁘긴 한데 근데 왠지 좀 이상하대. 이게 신세계 백화점에서 내 생일날 우리 아들 난생 처음으로 28만 원 주고 샀어. 너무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끝까지 갖고 갈 거예요. 근데 따뜻하긴 하네요. 또 할머니 더 됐을 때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또 이제 색깔을 바꾸고 크리스마스 때는 약간 또 다른 걸로, 빨간 걸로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요런 걸 어디서 구하느냐? 이제 케이크 있잖아요. 케이크 같은 거 샀을 때 리본 같은 거, 뭐 이렇게 상품 들어왔을 때 뭐 이렇게 리본 묶어 온 것 중에서 소재가 괜찮은 거 다 모아놨다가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나 혼자 잘 놀면 돼. 저는 말씀드렸죠. 아들만 둘이에요. 나 혼자 잘 안 놀면 너무 슬퍼요. 그래서 혼자 장난질 잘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요, 또 지난번에 이제 이거 어디서 동대문 중고가게 가서 산 그 모자인데요. 이거 손으로 뜨는 거잖아요. 너무 뜨뜻해. 완빵이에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너무 심심해요. 이것도 없었어요. 근데 오늘 열쇠고리 방울 떨어진 거 이거 갖다 붙이고, 요거는 보세요. 이거 어디야? 파리바게뜨 리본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좀 쓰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귀엽다 그래서 제가 이거 리모델링 한 거거든요. 따뜻해요. 모자를 비싼 거 사지 마시고요. 다양한 거 몇 개 사서 심심하면 바꿔서 쓰시는 거예요. 심심하면. 그리고 또 뭐냐, 이런 디자인은 어때요? 이거는 또 이거 집사님 같은 모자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블랙으로 해가지고 여기 앞에 이렇게 딱 이래가지고 이런 디자인도 있고요. 그냥 여러분들 한번 봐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약간 또 이제 캐주얼한 느낌, 점퍼나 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짤뚱하죠. 이럴 땐 저는 약간 택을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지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비니 같은 거, 이제 이렇게 비니 같은 거 이제 이렇게 써가지고 이제 뭐 청바지에다가 잠바 입고 이렇게 나갈 때, 아이들하고 나갈 때는, 젊은 애들하고 나갈 때는 이렇게 비니 같이 이렇게 꾸며고 나오고 요런 모습. 이런 비니 같은 경우는 한 5,000원이면 사요. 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평창 올림픽 때 가가지고 샀던 것들 여러분들도 아마 집에 있으실 분 많으시죠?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보면 너무 이렇게 너무 크고 애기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거를요, 이럴 때는요, 이걸 요렇게 딱 뒤로 당겨가지고 딱 딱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밴드 같고 좀 더 예쁘게 이렇게 응용해 보시면 어떠세요? 귀걸이도 하시고 그렇게 하고 선글라스? 선글라스 가지고 또 노는 거야 집에서. 10,000원짜리 나야 나 이렇게 거울 보고 노시는 것도 정신건강에 아주 좋아요. 누가 뭐래요? 나 혼자 노는데. 여러분 나이 들어보니까 어때요? 나 늙어보니까 어우 진짜 굉장히 심심해지고요. 꼭 친구 만나야 놀고 뭐 이래야 되면 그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그렇고요. 집에서 애들은 나랑 놀아줍니까? 텔레비전 보고 혼자 약간 정신 나간 듯하게 비스무리하게 혼자 이제 선글라스 있던 거 있잖아요. 여름에 그냥 갔다가 그냥 이렇게 써보면서 노는 건 어때요? 제 생각이에요. 제가 놀아보니까 지금 재밌잖아요. 왜? 이게 10,000원짜리들 다 이렇게 가다가 여러분도 뭐 여행 가서 10,000원짜리 뭐 사다 놓은 거 많으시죠? 처박아 놓은 거. 하루는 꺼내가지고 나 혼자 힐링한다 이러고 딱 써보시고, 그리고 사진 혼자서 찍고. 요즘은 스마트폰이 좋으니까 뭐 그 있잖아요. 안 쓰는 스마트폰 가지고 카메라 활동해서 이렇게 자기가 찍어가지고 또 만들어보고 혼자 잘 놀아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이렇게 디자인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이제 이거 넥 워머 이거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해요. 이거는 참 이 넥 워머는 진짜 대길인 것 같아요. 왜냐면 부피도 작고요. 주머니 넣고 가다 추우면 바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쓰세요. 쓰시고 이게 저기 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꾸며가지고 완전 모자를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띠용 전체 다. 추우니까 일단은 따뜻하고 봐야 돼. 귀는 다 가려야 돼. 머리를 따뜻하게 날 추울 때 갑자기. 근데 이게 핸드백에 조그마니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풀고, 그 다음에 또 막 바람이 많이 불어. 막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넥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목을 따뜻하게 하기도 하고 또 여기 마스크 대신에 이렇게. 그래서 갑자기 추워지기도 하고 비가 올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요런 그 넥 워머 같은 경우는 얇으면서 좀 따뜻한 거 이런 거 한번 별로 안 비싸요. 몇천 원이면 사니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집에서 늘 하고 있으시기도 하고요. 또 사우나 갈 때라든지 집 앞에 갑자기 슈퍼 갈 때 있잖아요. 가볍게라도 이렇게 자꾸 헤어밴드 서버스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꾸 쓰게 되고 안 하게 되면 또 안 하게 되거든요. 일단 나이가 들면 머리가 따뜻해야 돼요. 머리가. 그리고 이 목, 그러니까 이 넥 워머를 활용을 잘 하시는 것도 좋고 집에 있는 것들 갖다가 잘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뭐 집에는 뭐 스카프 같은 거 남아 도는 것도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귀찮고 또 뭐 생각을 못했고 뭐 이럴 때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혜미킴이 이제 여러분이랑 저랑 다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알려드린 거예요. 스카프 이렇게 작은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 정도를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둘둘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하나의 스카프 유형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더블 쳐서 아까우니까 쓰세요. 이 스카프 얘네들도 주인 따라 와 있는데 이게 얘네들 써주는 게 생명력을 주는 거거든요. 써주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혜미킴이 주방에 앉아서 모처럼 제가 썼던 모자를 이제 겨울철이 오니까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쓰고 있는 왜 이걸 활용하는지에 대한 생각과 또 건강관리하는데 이렇게 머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하고, 그 다음 겨울철에 갑자기 추워질 때도 있잖아요. 그래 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넥 워머 같은 거 핸드백에 넣고 다니시는 그런 현명하신 여러분 되셔가지고 지혜로우신 여러분 되셔가지고 우리 아줌마들은 건강을 잘 지켜야 됩니다. 건강할 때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아시죠? 이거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그 다음 종 눌러주시면 혜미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